다음으로 갈까요?
네.
<laughs> 네.
네, 회장님 올해 초에, 초에 약간 이사, 일하는 이사회, 어, 한번 만들어 보자는 이사회 개혁안에 대해서요. 사실 많은 관세사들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이 개혁안이 부결되었습니다. 그 개혁안에 대한 관세사 회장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은데요.
또 참 좋은 저 아이디어로 모 후보 저 공약 사업이기도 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
또한 이사회 그 저 운영 개선이 필요하다는 주변의 많은 저 회원들의 의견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저도 이제 효율적으로 일하고 미래지향적인 이사의 구성을 그 공약으로 표방 저 한 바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를 위해 가지고 제가 취임하자마자 해칙개정 추진위원회를 설치해 가지고 이사회를 포함하여 본회 전 조직과 해칙 전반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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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이 차 회의를 이제 해서 마련한 초안이 돼가지고 개선 방안이 마련되면은 그 이사회 의결을 거쳐가지고 내년 삼월 정기총회에 상정할 그런 계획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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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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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우리 관세사회 사무국에도 많은 또 직원들도 계시고 훌륭한 이사님들도 계시지만 이게 뭐 여러 요구사항들 중에서는 이, 이 사무국 직원들 분들이 숫자가 좀 작, 작죠.
네.
그 여러 할 일이 많은 상태에서. 그리고 또 이, 이, 그러, 그러니까 실제 이사님들 중에서도 그 이 경륜 중심으로 되신 분들도 필요하겠지만 정말 아이디어가 넘치고 기획력이 있고 하는 여러 회원들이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어, 뭐 모든 사람들의 동의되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업무가 굉장히 많으신데. 네. 네네. 네.
다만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오해도 있고 또 다소의 생각들이 상이한 부분들이 어, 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회장께서 또 좋은 어, 또 시도를 하고 계시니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그, 거기에 대해서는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사람의 머리보다도 여러 사람이 합하면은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도 있고, 그러면 더 좋은 개선 방안이 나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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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사회를 간접적으로 압박하기 위해서 또 다른 방법도 고민하고 계신다고. <laughs> 예.
<laughs> 간접적으로. <laughs> 네.
그래서 실시간 중계 그건 어떻게 진짜 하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저 효율적인 이사를 위해 가지고 몇 가지 방안을 실행 또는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예.
네.
지금까지는 본회가 소재한 서울 해서 이사를 개최 이제 했는데 앞으로는 어, 전국을 순회하면서 찾아가는 이사회, 어,
네네. 네네. 찾아가는 이사회.
예,
찾아가는 이사회 제도 일환으로
네.
예,
금년 저 이달이죠. 이달 삼십 일에
네네.
예,
네네.
제삼 차 이사회는 부산에서 개최하기로.
네네.
예.
어,
아.
이사회 이후에 그 바닷가에서 해, 횟집 가서 맛, 맛있는 회도 좀 드시고.
그래. 음. <laughs> 그거는 뭐 일하러 가니까 뭐 그러면은, 음,
그러시면 저녁 때 <laughs> 좀 드시면.
그냥 부산 지부에서 이렇게 융성하게 이렇게.
네네.
예.
그래야 이제 지역 간의 저 이해도 도모하고,
그렇군요.
예.
맞아요.
그다음에 현장의 목소리도 이제 들을 계획이고, 이 외에 회원들이 저 수시로 리얼타임으로, 그 요새 라이브라 하셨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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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이사의 그 실시간 중계 방안도 이제 검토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게 국회도 하고 다 하니까 회원들만 볼 수 있도록 그, 그 아이디
네. 네네.
음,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가서 볼 수 있도록 한다면 굉장히 책임 있는 어, 역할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부분이
네네. 네.
그런 것도 하고 이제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회의를 보면서 댓글도 달 수
이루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네네.
있는 그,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관세사 회원들이 훨씬 더 신임을 많이 얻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회원들의 참여도도 높을 것 같고요. 네.
뭐 이, 이사님들이 똑바로 하시라고 이렇게.
네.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예.
네, 회장님, 회장에 취임하시고 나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회칙 개정 추진위원회를 만드셨어요.
음, 음,
일단 그 이유를 좀 들어보고 싶고요.
음,
여기서 하는 일들, 어, 주요 과제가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음. 그, 이제 회칙은 우리 회원들에게는 저 헌법이나 마찬가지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급변한 시대에 이제 부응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그간에 회원들이 요구한 사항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그런 또 반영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전문성을 갖춘 저 회원들로 구성한 회칙 개정 추진위원회를 신설하기로 저 금년 제이 차
네네. 네네.
예.
이사에서 의결을 하였습니다.
음. 아.
그 회칙 개정 주요 내용은 그간에 저 많은 회원님들이 그 이야기하신 이사의 제도와 그 다음에 회장 선거 방식, 음, 지금은 이제 서울에 좀 모여가지고 투표를 하는데 그거는 참석하지 못한 분도 있다.
네. 네네. 네네. 네.
이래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많은 분들이 참석할 수 있겠나.
네.
그럼 해가지고 어, 전자투표라든지 안 그러면은 부재자 투표라든지 동시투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지금 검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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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우리 회칙이 시대에 이제 부합하고 우리가 지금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전면 개정을 지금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사실 뭐 모든 내용 속에서 그 회원들의 참정권 보장이라는 큰 맥락을 같이 하고 있어서 아주 반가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투표를 하고 싶어도 거리가 멀어서 어, 혹은 업무 시간 때문에 참여를 못하는 관세사들이 많이 계세요.
예.
그래서 많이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관세사.
근데 지금까지는 너무 회장님 괴롭히는 것 같아요.
네.
조금 가볍, 가벼운 질문들도 좀 이렇게.
제가 너무 죄송하네요.
아니, 아니.
예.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좀, 좀 주제를 좀 가볍게 우리 회장님, 박창언 회장님의 과거를 한번 들춰볼까요?
예. 네.
이것도 어려운가요? <laughs> 자, 회장님, 사실 대구 경북 본부세관장, 어, 마지막으로 하셔가지고 이천팔 년도에 퇴임을 하셨어요. 참 여러 가지 이슈 또 사건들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나 혹시 보람된 일이 있으셨다면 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뭐 대내적으로 국제적으로 좀 여러 가지 좀 사건이 좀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예. 또 우리나라가 무역대국으로 이제 거듭나게 일조한 관세 분야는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네.
그, 이, 굉장히 앞서 나가지 않았나요? 그 피엘도 최초 도입되고 전가, 전자통관 시스템 자체도 수출을 하고, 뭐, 이 인천공항 내에서 사실 그 일, 세관선을 통과하는 데 있어서 전, 전 세계에서 제일 빠른 부분들이었던 것 같고요.
음. 네.
어, 갑자기 회장님이 이렇게 갑자기 질문하시니까 저도 당황스럽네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어려운 거였군요.
<laughs> 어, 예.
<laughs>
계획이 없는 질문을 하셔서. 예.
네.
그런데 참 그, 그 시대에
네.
네네.
그것이 안 됐다면은 과연 지금 현재에 우리 수출 통관, 여행자 통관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겠나, 그런 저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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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연히 이제 수입 면허제에서 수입 신고제로 바꾼
네.
네.
아.
수출입 통관 분야라고도
네.
음.
하겠죠.
네.
음.
이에, 이에 못지않게 이제 중요한 게 여행자 휴대폰 통관
그렇죠.
음.
네.
분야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본인이 이제 팔십구 년도에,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김포세관에 근무할 때 그 당시에는 세관 직원들이 획일적으로 전수검사를 했어요.
예.
아,
아, 이사들한테
예.
전수검사를.
전부. 예.
아.
그래서 이까지는 안 되겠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저 세금 낼 사람, 그 다음에 안 낼 사람, 이걸
네네. 네.
음.
구분하는, 예, 구분하고 과세는 레드,
구분을, 네. 네. 네네.
음,
레드 등불을 켰고,
네네.
음, 음,
면세는 그린 등불을 한, 이게 장명행기 디씨케이에스입니다.
네네. 네, 재밌네요.
음,
예,
<laughs>
음,
디씨케이에스가 뭐냐면은
네.
음,
Dual Channel
네,
네네.
Korea System입니다.
아,
음,
보통 dual channel system을 듀얼이라는 두 개
음,
네.
채널을 가지고 있다.
네네.
그러면 과세 통로,
네,
네네.
면세 통로,
음,
네네.
이게 듀얼 채널이거든요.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 했다 해가지고 그
네. 네네.
코리아, 음,
당시에 김조한 세관장님이 제가 세관장을 모시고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앞에 중간에 이제 코리아 붙이라.
아,
음, 음,
그래가 코리아 시스템.
그렇군요.
예,
그 당시만 해도 그 팔십육 년도에 아시안 게임이 있었지요.
예,
네.
팔십팔 년도에 올림픽이 또 개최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당시 여행자가 한 백만 정도.
네,
그까지 도저히 처리가 안 됐습니다.
예,
네. 전수검사가 불가능했겠네요.
그, 예. 그 국제 기준으로 보더라도 표준이 사십오 번이었어요.
네. 아,
음,
사십오 번. 그럼 우리는 이제 그걸 좀 맞추자.
네.
음,
그래가지고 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근데 임예진 자꾸 팔십, 팔십육 년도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면서 그때
그, 그렇지 않으면, 예. 음.
잘 몰라요.
몇, 몇 살이었어요?
안 해요. <laughs> 말 못해요.
<laughs> 그때 갓난애기였다고 이렇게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그 당시에 그 제도 도입 안 했으면은 우리가 연달아 가지고 인류 공항세관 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한 십, 십 차에 걸쳐 일 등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거, 그거 했으면 도저히 그런 성과도 내지 못했을 거고.
아,
예.
네.
이천 년도에 이제 제가 서울세관 근무할 때에 서울세관 일 층에 우리나라의 관세 역사를 정립하기 위한
네네. 네.
음.
관세 박물관을 건립했습니다.
아, 네.
그, 아, 회장님 때 하셨군요.
음.
그때 회장님 때였나요?
음, 저는 늦게 그, 그 차출돼가 집에도 못 가고
예. 음.
아,
그 바닥에 주저앉아가지고 <laughs> 일행기 이제 그
네.
아,
기억입니다.
지금 사실은 굉장히 명물로 남아있죠, 아직도.
음, 언제 시간
네.
예.
되시면은 거기 한 앵커님도 한 가셔가지고
네.
예.
한번 보십시오.
우리 관세사님들도 좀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혹시 안 가보신 분이 계신다면.
막, 예.
음.
네.
이게 일반인도 갈 수 있으니까 사실은 개항
예, 일반, 예, 예.
네.
때부터 다 나와 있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본청에 이제 조사총괄과장을 근무하면서 가짜 상품 선별 시스템을 구축해가지고
네.
예.
아, 네.
이조 상품을 적발했는데 그 당시에 한 이조 한 칠천억 정도 적발했어요.
야.
이 공로를 인정받아가지고 더블유씨오 지재권 보호 최우수으로 선정돼가지고
네네.
음.
네.
더블유씨오 트로피 이천육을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저 벨기에 하늘에 우리
네.
알았어요.
태극기가 한번 올라가고 하는 이런
예, 예,
아.
것도 있었고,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주요 밀수 우분 품목이 돼가지고 밀수
네.
음,
위험도를 측정하는 밀수 동량 관리 시스템을 또 만들었어요.
예,
네.
그것도 해가지고 한 밀수 한 육백오십삼억 정도 그 잡았습니다.
예,
아.
이로 인해 가지고 그 비피 경쟁대회
예,
네네.
이천오 년도
예,
네.
행정자치부에서 주관한 그 전부처 그 경쟁대회 동 시스템을
네. 네.
음, 예.
출품해 가지고 대통령상을 또 받은
네네.
아유.
그런 적이 있습니다.
야, 상 많이 받으셨네요. <laughs>
사실은 뭐 이러한 경험들이 지금 어, 관세의 발전과 관세업의 발전에 그 에너지로 또 쓰여지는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네.
물론 뭐 최근 들어 사무국 직원들 많이 힘들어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워낙 그 드라이브를 강하게 펼치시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와 제도를 도입하시고 그래서 그런 걸 알고 있는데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그러한 노력들이 회원 전체에는 많은 이익이 또 돌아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래서 앞 안에서 이제 살림 사는 건 이제 우리
네.
예, 음, 예,
상근 부회장님 또 하고 계시니까 열심히 또 하고,
네.
예,
네.
저는 뒤에 저 쭉 다니면서 직원들이나 보살피고
음.
네.
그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회장님은 세관에서도 근무하신 적이 있으시고 또 관세사로서도 현재까지 업무를 하고 계신데요.
음,
사실 양쪽 일을 다 해보셨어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분야가 더 좋으신가요? <laughs> 애착이 가는 분야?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지고 항상 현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과거는 이제 현재의 토양이 되고, 그 다음 현재는 미래의 또 초석이 되니까, 예.
네. 네. 멋진 말입니다. 네.
그래서,
그냥 그 연습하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예.
<laughs> 멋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뭐,
예.
네.
음.
현재에 최선을 다해야 안 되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회장님의 그 정책 하나하나들이 또 관세사 회원들에게 미친 영향이 굉장히 크니까 어깨도 무, 무거우시겠지만 또 힘내시고 그런 역할들을 해주신다면 아마도 어, 후대에 많은 우리 관세사들이 좋게 아주 멋지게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네, 네.
예.
우리 관세사들은요, 사실 관세사 본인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우리나라 관세사가 얼마나 뛰어난지에 대해서 스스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참 안타까운데요. 우리나라 관세사들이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어, 또 스스로 또 자부심을 좀 느낄 수 있도록 회장님께서 직접 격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참 세계에서 관세사법을 가진 데는 우리나라하고 필리핀 두 군데 보이라고.
네. 네.
음. 그 이를 근거로 해가지고 우리는 뭐 심사청구도 하고 심판청구, 컨설팅 업무를 수행한 반면에 외국에는 관세사들이 수출 통관하고 환급하고 이, 이 정도로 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 국제회의에서 우리나라 관세사 직무를 그 설명하면은 처음에는 이해를 못하다가도 나중에는 저 부러운 뭐, 보고 있고 어떻게 관세사법을 만드는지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음.
사실은 지금 그런 것 때문에 최근 들어서 그 외국계 회사들이 글로벌로 같이 그 각 그 리전별로 그 새로운 이 미션을 주고 그걸 수행하는 과정들에 대한 평가를 하면 저희도 몇 번 참여했었는데 우리나라가 다른 국가에 비해서 월등합니다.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그 입증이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과거의 관세법의 제정과 또 시험제도의 개정 이런 걸 통해서 우수한 인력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어,
사실 그런 부분들은 또 선배 관세사님들께서 좋은 제도를 만들어서
음.
네.
잘 활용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과거에 우리 선배님들이 그러한 게 안 됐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네. 음. 네.
좀 자랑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미래의 초석이 될 수 있도록
네, 맞습니다.
예.
네네.
열심히 노력하고,
네.
그래서 제가 또 상근 부회장으로 이제 근무할 때에 우리 연구실을 또 그 뭐 요새 이야기하면은 뭐 조직다 그러지만 그게 아니고 연구실을 어?
네네. 네. <laughs> 네.
음.
많이 압박을 하셨군요.
동원해가지고 음, 동원해가지고 영문 저 관세사법을 만들어가지고 세계 삼십여 개국에 음, 있는 관세사에
<laughs> 네. 네. 네네.
음.
음, 네.
배포해가지고 우리 관세사 위상을 제고한 일이 떠오릅니다.
아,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관세사는 이제 부족한 세관 인력을 좀 대체를 하고 있어요.
네.
이천 년도를 대비해 보면은 한 수출입액은 한 세 배 정도 늘어났어요.
네네. 네.
그러나 세관 공무원은 한 일 점 이 배 정도 증가한 데 그쳤습니다.
어, 네.
그래서 우리 관세사가 그 다음에 한 칠백여 명에서 한 천구백 명 정도로 이 점 육 배 이제 늘어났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세관 인력을 보완하는데 일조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전문 자격사로서의 음, 자부심하고 긍지를 갖고 우리 회원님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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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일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예. 회장님 사실은 이 앞단에서
네.
음.
말씀하실 때 그 사실 회장님으로서 힘든 회원들을 또 보살피는 측면에서 어, 다소 보수적으로 말씀하셔서 그런데, 사실 관세사들이 타자격사에 비해서 굉장히 다이내믹하고 어, 또 경우에 따라서 비, 제대로 된 비즈니스를 수행할 수 있는 그, 그 역할에 따라서 굉장히 많다고 보여집니다.
네.
뭐 어, 이런 이야기 좀 그렇지만 이 자격사에 대해서 이야기도 애매하지만 어, 사실 세무사들이 하는 역할들의 기업들로부터 받는 보수료는 작은 것들이 막 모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관세사들은 사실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큰 기업들을 많이 거래를 하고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은 이, 뭐 고객사들이 뭐 유형에 따라 틀리겠지만 뭐 한 달 수수료가 일억 오천 이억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 다이나믹하다. 다만 아까 어, 말씀하실 때는 그런 부분들을 어, 이, 항상 어려운 회원들 중심으로 보살펴 주시는 것들은 그렇지 않느냐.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제도를 잘 활용하는 회장 말씀처럼 어떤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업을 잘 합심해서 맞춰 나간다면 정말 좋은 또 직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예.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무역 관련 업무를 꿈꾸거나 혹은 우리 관세사를 꿈꾸는 또 학생들이 있어요. 학생들도 이 관세무역TV 많이 보고 있거든요. 회장님께서 선배로서 어, 한마디 좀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관세사는 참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많이 기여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관세사 자격증이 취업에 또 도움이 됩니다.
예. 예.
그렇죠. 도움이 되죠.
음, 또 그 다음에 취업을 아는 분들은 평생 또 직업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
네. 네.
예.
우리 그 학생분들은 많이 자격증 취득해가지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크게 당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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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네.
관세 분야에 있어서 어, 유일한 전문 자격사이고 뭐 관세 특수 변호사다 이런 표현도
음,
네.
저희들끼리 쓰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회장님의 격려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관세사 회원분들, 음, 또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앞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당부 말씀을 어, 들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대내외적으로 굉장히 참 어려운 시기에 모든 회원들이 단합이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음, 그리고 좋은 저 해외 발전을 위해 가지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관세 정책과 해무에 반영되도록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이야기 좀 사실은 그렇지만 회장님 스스로 이제 그런 말씀 못 하실 것 같았어요. 근데 이 회칙도 그렇고, 어, 관세 회칙도 과거에, 어, 간선제 시절에 그 기준들이 반영이 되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직선제 회장님으로 당선되어진 부분들이라면 이에 걸맞는 어떤 구조적인 변경도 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어, 거기에 대해서는 회장님 답변 안 하실 것 같아서, 어, 조심해서
네.
아, 저는 거기에 뭐 저 관선제다 직선제를 그걸 떠나가지고 우리 회원들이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말씀드리고. 네. 네.
네.
그걸 과감히 도입하려고 그럽니다.
네.
그게 뭐 여기 회장이
네.
네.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네, 네.
회원들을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저는 생각이 회장님에 대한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음, 음.
일 번.
아, 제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에, 예, 뭐, 그런 부분들은 사실 그는 필요하다고 보여요.
제 이야기에 대해서는, 음,
왜냐하면 회장님 때 사실은 봉사에 대한 부분들로 이렇게 하고 계시지만 또 후대 회장들을 위해서라도 어떻게 본다면 스스로 좀 하기 힘들지만, 어, 이사회나 이런 데서 같이 좀 힘을 모아서 회칙 개정 시에 이런 부분도 좀 반영이 돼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제 대해서는 뭐 제가 혜택 받으려고 그러진 않더라도, 다음 뭐 회장이 누가 되든지, 그때는 반영되도록 <laughs> 경과 조치를 두면 되겠네요.
네. 네. 예. <laughs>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네.
네, 회장님, 사실 저희가 좀 어려운 질문들도 많이 드렸고, 좀 무례한 질문들도 많이 드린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사실 출연하신 데 보람이, 느-, 보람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관세무역의 티비, 관세무역 티비에 출연하신 소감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참, 이거, 저는 이 출연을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아,
네.
예.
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 나와서 보니까 참, 회장 되었을 때, 어,
네.
네네.
그 초심으로
음.
아,
돌아보면, 어, 회, 이제 많은 회원들을 위해 가지고 더욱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네.
다짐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예.
네.
유튜브를 활용해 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관세사의 역할과 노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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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무역 통관한 이제 무역을 우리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하고 있는지가 알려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좋은 프로그램을 만든 관세무역티비 무궁한 발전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어, 회장님의 이, 그 회장직으로서의 어떤 그 성공은 곧 우리 업의 성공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저희들도 미력하나마 앞으로 회장님의 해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적극 응원하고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적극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도 다음에 또 그 일정 계기가 되신다면 개별 사안으로 한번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 저, 저뿐만 아니고
네.
네.
우리 관련하는 우리 관세사분들, 또 뭐 고생하는 분들도 한번
네, 네. 네.
네.
모시고,
네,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정책하시는 분들,
네.
네.
관세청이라든지 기획재정부라든지
네.
네.
또는 무역협회, 상공회의소,
네. 네.
네.
네.
그 어찌 크게 보면 또 산업자원부.
네.
네.
근데 우리 쭉 업무하고 연관된 데 많지 않습니까?
연관돼 있죠. 네. 네.
네.
세관장 확인사항에 보면은 그게 굉장히 연관된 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분들을 한번 모시고
네.
네.
관세사가 어떻게 하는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전부 한데 어우러가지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또 더 잘 수, 잘 살 수 있겠죠.
네.
음,
그렇죠.
또 넓게 본다면 그렇고 좁게 본다면 그 개별법을 담당하고 이 컨트롤한 부서와의 이 관세 역할의 제고에 대한 부분도 다시 한번 이야기해서
음, 음, 음.
네네.
그래 서로, 서로 간에 몰랐던 걸 알게 되고, 우리도 자기들을 이해를 하고 자기들도 우리를 이해하고,
예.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서로 공존하면서 상부상조하는 이런, 이런 게 우리 관세무역 티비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그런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좀 준비가 미흡하고 또 아직도 그 지금 한 몇 번째 찍고 있는데 어색합니다.
네.
그래서 언제 치고 들어가야 될지 빠져야 될지에 대해서 어색한 부분이 몇 번 있었는데 잘 이해해 주시고 오늘 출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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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 함께 우리 인사 한번 하고
음.
네.
마무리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회장님, 회장님 인사하고 우리가 뭐, 네.
네. 네. 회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요, 관세무역티비에서 박창언 관세사 회장님을 모시고, 어, 우리가 궁금했던 얘기를 좀 여쭤봤습니다. 다음엔 어떤 분이 나오실까요?
다음보다는 박창언 회장님, 어, 회장님으로서 아주 성공하길 저희들 기원하고, 어, 열, 열심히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서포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창언 회장님 화이팅!
화이팅!
예.
여러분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